내년에 단종되는 차들이 꽤나 많은데 쉐보레 카마로, 미국의 대표적인 머슬 카로 알려진 카마로는 전동화 모델로의 전환 예정이야. 포르쉐 카이맨과 박스터, 포르쉐의 스포츠카 모델인 카이맨과 박스터는 유럽 내에서 환경 규제 미준수로 단종되며 전기차 모델로 전환 예정이야. 아우디 에이포와 에이파이브, 아우디의 인기 중형 세단 및 쿠페 모델인 에이포와 에이파이브는 전동화 전략에 따라 단종되며 이후 전기차 모델로 대체될 전망이야. 미니 클럽맨, 독특한 디자인과 실용성으로 사랑받았던 미니 클럽맨은 단종되며 전기차 모델인 에이스맨으로 대체. 닛산 지티알, 일본의 고성능 스포츠카로 유명한 지티알은 환경 규제와 전동화 추세에 따라 단종 수순을 밟어. 현대 모하비, 현대기아차의 유일한 body on frame 에스유브이로 이천이십사 년 칠월 생산이 종료되었으며 재고 소진 후 단종 예정이야. 기아 케이쓰리, 국내 준중형 세단으로 인기를 끌었던 케이쓰리는 국내에서 단종되며 미국 시장에는 후속 모델인 케이포가 출시될 거야. 이러한 단종은 자동차 산업의 전동화와 소비자 선호도의 변화에 따른 것으로 제조사들은 전기차 및 하이브리드 모델로의 전환을 가속화될 것 같아.